再ゲーム。
애정이 없으면 화도 안 나요. 아직 내가 애정이 남아있는 거야 이게. 망하지 않길 바라는 거야. 제발. 야루를 어떻게 너프해.
再
너 캐릭터 너프는 못해.
リダイ ブ。
클전은 사 단계 처음부터 들고 올 수는 있는데 키무라 개빡대가리 새끼가 그냥 처음에 딱 그때 야루를 회수했어야 됐어.
任せ てください、お兄ちゃん。私がい る限り。
그랬으면 지금까지도 나름 인플레가 자름 이렇게까지 가속은 안 됐을 거야.
旅 の準備を 整えて、より攻略するとアイテムが手に入るんだ って。
키무라가 개빵먹아리라 진짜 씨발 야루 회수 안 한 거 지금 생각해도 좀 족같긴 해.
もらえる ものはもらっておき ましょう。
그때는 나름 옹호를 해줬거든 내가. 뭐 사 단계 내놓는 거 보니까 뭐 어떻게 대책은 세우긴 하나보다 이러긴 했는데 결국은 야루가 다 해먹잖아.
この
요즘 내놓은 기획들도 다 시원찮아.
ここで手に入れたアイテム。
삼 주년이 희망이겠지. 나는 지금 내 생각은 뭐냐면은 야루가 진짜 마지노선이다. 난 진짜 야루 때 많이 접을까 이 생각했는데 요즘 나오는 게임들이랑 게임들 업데이트하는 속도 보면은 이대로 가면 답이 없다라고 느껴요 지금. 존나 심하게 느껴요 진짜. 몇 번이나 내가 강조하지만 맨날 하는 말인데 요즘 프리코네 할 때마다 업데이트가 너무 느려. 너무 느려. 다른 게임들 회전되는 속도랑 프리코네랑 비교가 돼. 예를 들어 내가 조픽세븐 망했다 그랬지만 조픽세븐 이 년 전에 할 때랑 지금 들어와서 할 때랑 컨텐츠가 좀 다르거든. 그래도 와이번도 한 십일 단계 있고
メロメロになる。
그거 이외에 뭐 보스도 뭐 이것저것 뭐 하드 모드 뭐 추가되고 뭐 개인이 할 수 있는 뭐 여러가지 것들 막 추가되고 뭐 이러는데 프리코네는 이 년 전과 지금이 똑같아. 달라진 건 육성이 나와 있고 컨텐츠는 클랜전과 아레나가 끝이야.
完全勝利だぞ。
변하질 않아. 이거 좀 컨텐츠 좀 늘려야 돼 진짜. 만약에 삼 주년 때 좆같은 것만 업데이트해서 내놓는다 그러면 나도 이번에는 못 참아. 뭔가 시도하는 것만 갖고는 안 돼. 그러니까 중간 단계에서 뭔가 해줄 수 있는, 그러니까 저레벨 때 중간층 유저가 즐길 수 있는 컨텐츠도 필요하고 end, end user가 즐길 수 있는 컨텐츠도 필요해요. 근데 여기서 피로감을 유발하면 안 돼. 이 세 가지를 다 충족시켜야 돼. 근데 이 세 가지를 다 충족시키는 건 사실상 한 번엔 불가능한데 삼 년이라는 시간이 있었어 프리코네한텐. 삼 년 짧지 않아요 절대. 존나 긴 시간이야. 삼 년이면 게임 하나가 개발되는 시간이야. 게임 하나가 개발될 시간 동안 이거 하나 지금 해결을 못했다라는 거는 문제가 있는 거지. 그게 될까요? 그게 되도록 만들어야죠. 확실히 컨텐츠 추가가 너무 늦긴 하죠. 너무 늦는 게 아니라요. 삼 년 동안 똑같다니까? 아레나 클랜전 말고 도대체 뭐 어떤 컨텐츠가 있는데 이 게임에.
어? 존나의 탑 말고, 어?
たと えお兄ち ゃんに何があって
이거 씨발 개쓸모없는 이 컨텐츠 말고, 어? 몹이랑 어? 엔피씨 갖다 붙여넣는 이런 병신 컨텐츠 말고, 컨텐츠가 뭐야? 새로운 new! 아예 처음 보는 거!
兄ち ゃんと一緒ですから。
어?
今や何もでも ダ
이게 뭔 재미야 루나의 탑 씨발 하나도 재미없는 족병신 컨텐츠. 게임을 잘 개발하면 뭐해. 개발하고 씨발 그냥 방치인데 완전. 더 많은 인원을 뽑아야지 버는 돈이 얼만데 이 게임이.
でも
한국에서도 앱스토어 일 등 했, 아, 삼 등, 일 등 했던 게임인데 이미 한국에서도 벌어갈 만큼 벌어왔을 거 아니야. 우리 클랜원들도 이제 다 힘 빠져가지고 통상에 웬만하면 돈 안 박아요. 루나같이 진짜 완전 피스 너무 중요한 애면 모를까.
ギルド
애정이 그 정도밖에 안 됩니까? 애정이 밥 먹여주진 않아. 밥 먹여주면 하지. 옛날만큼 게임이 인기가 있으면은.
お兄ちゃんと一緒ですから。今の私は無敵ですよ。
난 스트리머니까. 애정이 그거밖에 안 남았냐고 물어보면 사실 그거밖에 안 남기도 했어. 존나 잔인한 얘기지만 솔직해질 필요가 있겠죠. 애정이 그 정도밖에 안 남았어. 예를 들어 내가 성리아를 뽑았다? 옛날에 세 달 쓰고 뭐 끝났어. 그러면은 어? 그때는 그때 당시 삼 개월만 썼어도 되게 길게 썼구나 이런 느낌이 있는데 지금은 그런 느낌도 없어요. 그냥 삼 개월이면은 씨발 바로 쓰레기통 가는구나 이 생각부터 들어. 다시 살아날 여지가 없구나 이러고. 다시 살아나려면 최소 일 년을 기다려야 되는구나. 일 년 반 막 이러면서. 더 이상 그걸 기다릴 여력이 없어 나는. 나이도 많이 찼고 내가 뭐 직업이 있는 것도 아니고 스트리머인데 비전이 있어야지. 나한테 뭔가 비전을 제시해줘야 내가 계속 투자를 하지. 내가 왜 원신을 하는데. 지치를 만도 하지 오래 했으면. 내가 지치는 가장 큰 이유가요, 내가 애정이 식는 이유에 대해서 존나 깊게 고민을 해봤어요. 과연 내가 돈을 써서 애정이 식는 건가? 어? 너무 많이 써서 진짜 질린 건가? 어? 이 생각을 깊게 해봤는데 솔직히 일 년 반 동안 똑같은 거 하니까 지겨워요. 거짓말 안 하고. 옛날에는 난 이런 이리아 같은 캐릭터 있으면 이리아 너무 좋아해가지고 이리아를 진짜 굉장히 애정이 깊게 키웠단 말이야. 크리스티나 이런 것도 너무 멋있었고, 어? 패스캐릭 나올 때마다 너무 신선했고 막 가슴 뛰고 그랬는데 이게 어느 기점 어느 순간 무너지기 시작했어. 그게 언제부터냐고 물어보면은 이번 작년 시월 달부터. 그때부터 클랜원들이 되게 많이 나왔거든? 근데 그때부터 급격하게 유저가 줄었어. 동시에. 느껴져. 그러니까 보통 프리코네 상담 치면 유튜브에 제일 많이 노출되는 게 나란 말이야. 나야 무조건. 프리코네 공략과 프리코네 관련된 거는 내가 제일 위에 노출돼. 나랑 사리뿌님이랑. 그러면 내가 방송하고 있으면 와가지고 물어보기 좋잖아. 없어. 십일월, 시월 달 이후로 거의 다 끊겼어. 시, 맨날 와서 물어보는 거라고는 십이월 달 그룹 언제 열려요? 이거. 이거밖에 없잖아. 아무리 내가 개 족같이 방송을 해도 뉴비는 계속 왔었어. 근데 뉴비는 계속 줄어들고 있어. 근데 뉴비가 유입 시기가 아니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 라고 하기에는 작년 시월달이랑 재작년 시월달이랑 비교하면은 차이가 너무 심해. 근데 클랜원들도 계속 나가. 고인물도 질려서 접어 이제. 그러면은 나는 솔직히 말해서 프리코네 애정도가 높아요, 클랜원들에 대한 애정도가 높아요 라고 하면 난 다쿠거든. 그러니까 클랜원들이 만약에 여기서 원로 멤버가 더 많이 빠지고 그런다, 나는 완전히 애정이 다 식어버리는 거야. 더 이상 남아있을 애정도 없어. 짱신이 등장한 거는 아무 문제가 없어요. 왠 줄 알아요? 난 원신이 나오기 전부터 내가 방송하는 거 봐, 보면 알겠지만 슬슬 프리코네 느슨해지고 있었어. 계속 보면 알 거야. 계속 막 딴 거 하려고 그러고, 어? 방송 시간 짧아지고. 원신이랑 아무 상관없어요. 클랜원들 계속 나가면은 내 마음속에 구멍이 나. 구멍이. 왜냐면 원년 멤버잖아? 원년 멤버들이 이제 질린다라는 거는 오래 한 사람들은 이제 질려서 더 이상 못하겠다는 소리야. 힘, 그러니까 힘들어서라는 거는 솔직히 말해서 인간은 존나 힘들어도 존나 재밌으면은 무조건 해요. 근데 자기 힘든 거랑 자기 그 행복도를 주는 거랑 비교했을 때 행복도가 현저히 내려가면은 접어요. 이게 현실이야. 근데 이거에 이제 결정적으로 못 박은 게 이번에 십이월 달이야. 나갈 사람들도 너무 많이 나갔고 접는 이유가 대부분 힘들어서였어요. 군대 가거나. 어? 근데 이제 그것까지도 괜찮은데 나만 이런가 해서 혹시 계속 찾아봤어요. 저는 이제 솔직히 이제 막 영화 보고 막 이런다고 하잖아요. 제가 영화를 보면서도 멀티태스킹을 해요. 멀티플레이. 뭘 하냐면은 이거를 봐. 이거 클랜 인원 이거를 계속 살펴봐요. 맨날 보고 이거. 어? 클랜 순위 뭐 이거 보고 그 다음에 이제 뭐 몇몇 개는 카페 상황이랑 갤러리 상황도 맨날 보고. 나만 이런 게 아니었어. 이게 인 백오십 안은 다 고인물이야. 그냥 막말로 백오십까지는 솔직히 뉴비 있거든. 백 안에서도 그것도 육십이에서 칠십 위권 안은 다 고인물이야. 그 사람들이 지금 다 떠나서 이제 지금 빈자리가 다 비, 보일 정도야 이게. 어, 공카 맨날 구인글 가서 보거든 나. 보면은 구인이 안 돼. 보통 일주일이면 되거든? 구인이 지금 이 주 동안 똑같은 글이 올라오는데 한 명도 구인이 안 된 클랜이 있어. 보면서 사태의 심각성을 이번에 존나 크게 느낀 거지 나는. 아, 이제 진짜 마지노선인가 보다 이 생각이 딱 드니까 존나 난 이제 그때부터 무서운 거야. 내가 옛날에 그 말을 했어요. 내가 이 게임을 접는 날이 오면은 그때는 여러분들이 더 이상 저를 필요로 하지 않는 날이 오면은 제가 접는 날이 될 겁니다 라고 했는데 그 날이 지금 존나 빨리 당겨졌어요. 딱 그때부터 존나 실감 났어요. 언제냐면 프렌드 기능 생겼을 때.
프렌드 기능 딱 생기니까 그때부터 그마, 그 생각이 딱 들어요. 더 이상 내가 필요가 없다라는 게 느껴지는데, 프렌드 기능 할 때 딱 느꼈어요. 그때 한번 크게 느낀 게 뭐냐면은 더 이상 내가 필요가 없어 이 게임에. 그러니까 나라는 그 파츠가 필요가 없다고 느껴지는 거야. 그래서 슬프더라고요. 솔직하게 말해서 지금 진짜 힘들어요. 솔직히 방송 좀 쉬고 싶어. 솔직하게 말해서. 요즘 방송 열심히 진행은 하고는 있는데 내가 막 맨날 요즘 막 이브리딘하고 막 그러잖아. 그게 왜 그러냐면은 언제부턴가 그 마인드가 사라졌어요. 게임을 게임으로 즐기는 마인드가 사라지기 시작했어. 그게 너무 그 이브리딘하는데 너무 재밌는 거야 그게. 게임을 게임으로 하는 게. 그래가지고 도대체 프리코네를 내가 지금까지 왜 했나를 생각해봤을 때 내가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는 것에서도 되게 큰 즐거움을 느꼈고 그런 데서 좀 많이 행복도를 느꼈다고 생각하는데 공략이 더 이상 필요가 없어 이 게임. 가차도 그냥 필요 없어. 왠 줄 알아요? 그냥 인 칠백 같은 데 가면 돼요. 한국 서버는. 필수 캐릭터 뭐 이런 거 있죠. 사람들이 뽑으라고 하는 거 다 좆까라 그래요. 없어요. 없어도 돼요. 그냥 육성만 있으면은 이 게임 하는데 대부분의 컨텐츠 다 할 수 있어요. 아레나, 클랜, 뭐 아레나, 프레나, 뭐 클랜전 그냥 버리고, 어? 그렇게 하면 그냥 하루에 이십 분만 하면 돼. 그럼 갓게임이야. 그러면 괜찮은 게임이거든? 근데 이제 상위권을 다시 가려고 하면은 그때부터 이제 족같은 거야 게임이. 야루만 뽑으면 클전은 다 해먹음. 야루 파츠가 성취하잖아. 그 전에 또 뭐가 있어? 또 이것저것 또 루나도 뭐 파츠로 필요하고 파츠 계속 필요하잖아. 어? 얼마나 족같냐고. 그 한 캐릭터를 위해서 지금까지 파츠가 모여야 되는 경우는 별로 없었어. 이끼야 했어. 이리아라는 캐릭터 뭐 있지, 할로브 뭐 이런 거, 어? 미치키, 어? 사렘 필요했잖아. 다, 공, 다 공짜였잖아. 합리적으로 소비가 되는 캐릭터들이잖아. 근데 왜 한정 캐릭터에 한정 캐릭터를 요구하냐고. 족같잖아요. 근데 화가 나. 그러니까 내가 이거 가지고 내가 전에 얘기했지. 이거 족같은 거에 대해서 내가 한 여덟 시간 동안은 이야기할 수 있다고. 어? 왜 한정 캐릭터에 한정 캐릭터라는 파츠가 필요하냐고. 말도 안 돼. 지금까지 그렇게 나온 적이 없어. 어? 뭐 스캬루랑 뭐 애니 뭐 있으면 뭐 있는 거지만, 예를 들자면 뭐 스캬루 파츠가 할큐오카인 건 아니잖아요. 마딜 파티의 파츠가 얘인 거지 스캬루라는 캐릭터 자체의 파츠가 필요한 건 아니란 말이야. 뭔 말인지 이해가 되지. 그러니까 패스 캐릭터는 대부분 파츠를 요구하는 게 납득이 가. 왜냐면 패스는 게임 설정상과 그 큰 이벤트야. 엄연히 말하면 유저들에게 있어서 큰 이벤트라고 몇 년간 기다려왔고 수개월 동안 기다려오면서 이 캐릭터가 왜 카이저 인사이트, 즉 말해서 패동황제와 왜 어깨를 나란히 하는 세븐 크라운즈인지를 인게임에서 직접 보여줄 수 있는 대단한 캐릭터들이란 말이야. 다 사기로 나왔잖아. 다 납득해. 아무도 그거에 대해서 토 안 달아. 스토리가 중요한 게임이니까. 근데 야루는 도대체 뭐냐고 씨발. 다시 생각하니까 족같은 거야 그게. 이제 다가오니까. 그 전에는 이렇게까지 생각을 안 했어. 근데 이게 저번 달부터 생각하니까 족같은 거야 이게. 너무 너무 괘씸한 거야. 어? 너무너무 괘씸해. 내가 제일 싫어하는 게 뭐냐면은 유저를 개돼지 취급하는 걸 제일 싫어해요. 내가 스스로 개돼지가 되는 건 괜찮아. 내가 스스로 개돼지가 되는 건 괜찮은데 나를 게임 회사에서 개돼지 취급하는 건 용납을 못해 나는. 근데 이제 야루 때 그걸 확 느낀 거지. 어? 봐봐, 막 루나 이 랭크 존버 얘긴 뭐고, 어? 수사랭 구 랭크 존버 얘기는 또 뭐고. 우린 미래시를 알잖아요. 어? 그러니까 이게 존나 납득이 안 가는 거야. 그 야루라는 그 족같은 캐릭터 하나 때문에 노란색 테두리를 왜 달고 있어야 돼 도대체. 주황색 테두리랑. 어? 너무 역겨운 거야. 그런 것들이 다 쌓이니까. 어? 이제 안에서 화가 나는 거야. 언제부터 프리코네가 씨발 랭크가 그렇게 강제돼가지고. 적당히 강제돼야지. 보통은 두 단계 랭크 강제되면 그 다음 단계 넘어갔거든. 어? 랭크는 존나 강제시키고. 요즘 너무 족같아. 키무라 개새끼 이거 진짜 게임 버린 건지. 어? 맨날 똑같은 짓거리만 하니까 너무 화가 나. 너무 너무너무 화가 나. 삼 년 동안 컨텐츠가 안 바뀌는 게임이 도대체 어디 있어. 그래요, 루나 이론 이 랭크는 뭐 이론적으로만 그런 거니까 저도 뭔 말인지는 알아요. 근데 그게 말이 되냐고. 단 한 캐릭터를 위해서 씨발. 지금까지 그런 적은 없어 이 게임에서. 그 단 한 캐릭터를 위해서 몇 마리의 캐릭터가 랭크가 존버돼서 어? 강제되고 광역딜까지 또 넣어줬어. 더, 더 괘씸해요. 나는 프리코네를 안 버렸으면 좋겠어. 프리코네는 너무 대단한 게임이었고 지금도 게임성으로 치면은 동류의 모바일 게임 중에서 이거랑 견줄 만한 거 없는 거 인정해. 그걸 알면은 최고의 위치에 서 있을 때 잘해야 될 거 아니야. 나는 일본 서버를 안 해서 정확하게 상황은 몰라요. 일본 서버가 뭐 어떤지. 야루 안 쓰는 경우도 있다고 하니까. 어? 전 프리코네 시작할 때 이미 미래시에서 야루 정보는 다 나와 있어서 오히려 기다렸는데 저 고인물들이랑 세대 차이 너무 세대 차이 난 그게 문제라니깐요. 이 게임은 고인물이 접으면 안 되는 게임이야. 그러니까 고인물이 접을 거면 뉴비가 그 자리를 꿰차야 되는데 이 게임은 돈으로 해결이 안 돼. 돈으로 해결을 보려면은 천만 원 단위 박아도 안 돼요. 한 달 스태미너 풀 충전해서 빨아야 돼. 그래야지 따라갈 수 있거든 고인물. 누가 그 짓거리를 해 이 게임에서. 어? 그런 과투자를 누가 하냐고. 아레나 일 등 뭐 해가지고 뭐 몇 개월 해먹을 수 있으면야 하지 그렇게. 응? 아레나 존버 계정은 맨날 매 그룹마다 만레벨들이 백사십팔이 세 개씩 박혀있는데, 어? 천만 원 박아서 백사십팔 만들면 뭐해. 걔네들을 못 이기는데. 난 더 족같은 게 뭔 줄 알아요? 결국 기어코 프린세스 캬루를 냈다는 거야.
나는 솔직히 안 낼 줄 알았어. 진짜 안 내길 바랬어. 프린세스 이오리랑 프린세스 레이랑 안 내길 바랬어요. 패스 캐릭터로. 진짜로 간절하게 바랬어요. 그런 좆같은 어 근본도 없는 캐릭터들이 언제부터 패스 캐릭에 껴있었냐고. 존나 꼴받아. 꼴, 꼴받는데 참았어. 그냥 내가 그때 그때 당시 크로는들이 되게 뭐라 그랬어요. 게임 망게임이라고 막 존나 뭐라 그러길래 내가 그때 그래도 그때는 애정도가 한 팔십은 있을 때여서 아 너무 망게임이라고 그러지 마라. 어? 막 지금 좋아하는 클랜원들도 있는데 너무 하는 거 아니야 이러면서 막 뭐라 그랬어 내가. 다들 미안하다 그랬거든. 그래가지고 그랬는데 그때 내가 뭐라 그랬냐면은 이건 스토리상에서만 나오는 캐릭터일 거다라고 내가 했어. 그거에 뭐냐면 내 희망사항이야. 내 희망사항. 전작 주인공들이라 나와도 안 이상한데 라고 할 수 있겠지만 디자인 꼬라지를 보라고. 디자인 꼬라지. 애정이 가게 생겼냐고. 아니 뭔가 진짜 얘네들이 저, 결정적으로 등장을 해야지만이 뭔가 이 이야기가 이어지던가. 전작 주인공이 뭔 상관이야. 지금은 이건 전작이 아니라 프린세스 커넥트 리다이브인데 전작 주인공들 다 좆까라 그래. 유이까지는 내가 이해를 해. 유이까지는 페코린느랑 어? 코코로랑. 전작 주인공이 뭔 상관이냐고. 지금 저 작품의 주인공이 중요한 거지. 말이 되냐? 야, 이 족같은 거 아니까 씨발 이거 불로 다 덮었잖아 이번에. 지들도 아는 거야 이거 디자인 개병신인 거. 어? 보세요. 불로 다 덮었잖아요. 이 불 효과를 이 정도로까지 과하게 주는 경우는요, 캐릭터 디자인이 병신이면은 이펙트로 다 가려요. 캐릭터 디자인이 이쁘면요 이런 식으로 안 가려요. 어떻게 내는 줄 알아? 캐릭터만 보이게 이런 식으로. 이게 정상이라고. 디자인 봐 이쁘니까 그냥 캐릭터만 내놓잖아. 캐릭터만 보이잖아. 불로 안 덮잖아. 지들이 봐도 병신 같은 거 아니까 저렇게 덮어가지고 팔아먹을 생각하는 거야 저게. 프리코네 지금까지 저렇게 불로 씨발 그냥 개지랄 해놓은 게 어딨어. 육성 리노 봐. 어? 보라고. 불이 나와있지만 리노만 보이잖아. 화면에 얼굴만 보이잖아. 얘만 보이잖아. 이 캐릭터만. 준도 봐봐. 씨발 갑주 입고 있는데 불 타고 있는데 불은 뒤에 배경일 뿐이야. 백그라운드라고. 백그라운드. 불로 캐릭터를 다 덮는 게 어딨어 일러스트가. 어? 이게 이게 디자인이잖아. 어? 지들도 자신 없으니까 저런 개 같은 짓거리만 하는 거 아니야. 이게 뭐냐 이게. 이걸 돈 주고 팔겠다고 하는 거 아니야 지금. 패스 캐릭터로. 어? 돈 주고. 어? 디자인 다 가려져 있어요. 이런 게 어딨어요. 보편적으로 디자인을 할 때 어? 스탠딩 이미지를 보여줘요. 스탠딩 이미지. 뭔 말이야. 서있는 이미지를 보여준다고. 어? 이지랄 안 한다고 보통. 어? 프리코네 지금까지 나온 캐릭터들 볼래? 어? 봐봐라.
저렇게 목, 모가지 휘어가지고 막 어? 몸 하나도 안 보이고 이렇게 해가지고 구도가 카메라가 이렇게 들어오는 거 있나 봐봐. 없어. 하나도 없어. 지금까지 한 개도. 봐봐. 없어 없어. 그런 캐릭터가. 어? 구도가 전신이 다 드러나거나 어? 무조건 캐릭터가 강조되게 디자인이 돼 있어 지금까지. 봐봐. 없잖아. 한 개도 없죠 지금까지 내가 내리는데도. 어? 없어. 근데 지금 저지랄을 해놨다고. 근데 이걸 패스 캐릭터로 내겠다는 거 아니야 지금. 대가리에 총 맞아가지고 지금 존나 열받는 게 한두 가지가 아니야. 존나 괘씸해. 생각이 다 보여. 너무 뻔해. 뭐하는 짓거리냐고 저게. 언제부터 프리코네가 이렇게 변질되기 시작하냐고 점점. 얼마나 갓게임이었는데 여기에 프린세스 캬루 내겠다는 게 더 괘씸해. 어? 그 족같은 캬루 때문에 지금 깨, 게임이 지금 이 꼬라지인데 정신을 아직도 못 차렸어 이 새끼들. 어? 스토리상 프린세스 캬루가 꼭 필요했을까? 아니, 존나 괘씸해요. 팔아먹을 생각하려고. 패스 때는 다들 가챠 많이 하니까 족같은 짓거리만 존나 해가지고 씨발 진짜 존나 꼴받아요 요즘 진짜. 그래가지고 생각할수록 존나 괘씸해 냐루라는 거는. 이게 여러분들이 못 느끼는 거예요. 게임사가 조금씩 이렇게 감각을 무디게 만드는 거야. 이걸 객관적으로 봐야 돼. 객관적으로 봐야 된다고. 씨발 냐루라는 게 나와가지고 어? 냐루라는 걸 써야 되는데 한정 파츠가 필요하다는 것부터 병신 같은데 그게 말이 이제 그 캐릭터지 이중가차야 그거. 내가 제일 싫어하는 거거든. 그거를 강요하게 만드는 거 자체가 존나 역겨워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내가 뭐 원신도 이중가차 아니냐 할 수 있어. 맞아. 원신은 이제 이중가차 게임인데 원신 무기가차 뭐 무, 이거 가차 다 있는데 없어도 게임하는데 아무 문제 없어. 즐기는데 아무 문제 없어. 사성만 갖고도 게임 엔드 컨텐츠까지 다 진행하는 사람도 있어. 결국 자기 만족일 뿐이야. 어? 물론 이것도 자기 만족이야. 엄연히 말하면 인 백오십 안 가면 돼. 인 오십 안 가면 돼. 어? 그런데 안 가면 돼. 근데 경쟁 컨텐츠란 말이야. 경쟁 컨텐츠에서 그런 짓거리를 한다는 거는 내 입장에서는 납득을 못해. 그래서 미래가 두려워요 지금. 솔직히 말해서 한 진짜 한 일주일 정도 쉬면서 그냥 머리 그냥 좀 식히고 싶어. 요즘 너무 화가 많이 나 있어요 진짜로. 어느 정도로 화가 많이 나 있냐면은 프리코네라는 게임에 대해서 이제 깊게 내가 생각을 하고 연구를 하면 할수록 화가 나. 내 개인적인 주관일 뿐일 수도 있지.
特 定の条件を達成する と。
내 생각이 틀릴 수도 있고 내 말이 틀릴 수도 있겠지만 지금까지 내가 이렇게까지 이제 망조의 길로 가는 게임들은 내가 그러 그때 당시에도 막 카페에 막 글 쓰고 그래요. 이거 지금 이대로 가면 안 된다 이러면 반대파가 존나 많이 나와. 반대파가. 어? 그러고 나서 일 년 지나면은 그 반대파가 다 사라져요. 다 접었거든. 그럼 이제 그 반대할 사람도 안 나오면은 그 게임은 끝난 거야. 다 쉴드 쳐요. 내가 지금 이거 만약에 영상 지금 오늘 지금 짓거린 거 잘려서 올라가잖아요. 그럼 유튜브에서 뭐라 그러냐면은 아, 니 말만 너무 옳다고 그러는 거 아니냐. 자기 만족형 게임으로 해서 그냥 인 칠백 하면 되는 거 아니냐. 어? 인 뭐 천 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결국 인 백오십은 누가 유지할 건데?
어떤 어떤 흑우들이 유지해 줄 건데? 서버비 누가 내줄 거고? 인 백오십이 결국 서버 주고 서버를 유지시켜주는 사람들인데, 어? 월정액만으로 서버가 유지가 될 거라 생각하나 진짜로? 인 백오십 유저들에게 뭔가가 있어야 돼. 걔네들이 지치지 않고 게임을 즐길 수 있게 만들어줄 수 있는 동력을 안 넣어주면은 다 접어. 그럼 걔네들 접으면 서버비 누가 내줄 거냐고. 아니 랭커들 보상을 바라는 게 아니야. 보상을 더, 이 게임 하면서 랭커들 중에 씨발 보상 더 달라고 하는 새끼 아무도 없어. 그걸 말하는 게 아니야. 즐길 거리 좀 달라고. 즐길 거리 좀 씨발. 아니요, 하위권 유저도 중요하고 중위권 유저도 중요하고요. 피라미드가 완벽히 이, 유, 균형이 유지가 돼야 게임이 살아요. 예? 제가 무슨 상위권 유저가 뭐 게임을 지탱해준다 이게 아니라, 어? 내가 이 영상을 올렸을 때 분명히 이렇게 말할 거라고. 그냥 인칠백 같은 데 가서 자기 만족하면서 게임하면 되지 않냐. 어? 맞는 말이라니까? 인삼백 뭐 인칠백 가가지고 그냥 그런 데서 놀면 되지 않냐. 아 존나 그러면 가챠 안 하면서 그냥 원석 주는 거 그냥 받아먹어가지고 그냥 그걸로 가챠 하면 되잖아. 얼마나 좋아. 그러면 서버비 누가 내냐 이거지. 인 백오십이랑 인 오십 가면은 질리는데 이제 그 그게 지쳐가지고 떨어지는데, 나가 떨어지는데. 맞아. 맨날 불평해도 똑같아요 내용은.
再
애정이 없으면 화도 안 나요. 아직 내가 애정이 남아있는 거야 이게. 망하지 않길 바라는 거야. 제발.